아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
이 새끼야.
이건 뭐지? 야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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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오열.
오케이.
살았으면 됐다.
아니 수상해.
야, 버켓 되나, 버켓 되나, 버켓 있어.
저 앞에, 야, 저 앞에 레이스 있어.
다 먹어, 다 먹어.
어, 너가 먹었는데?
여기로 돌아올.
야, 내가 다 쳤어.
아,
세이지 뛰었는데.
아, 안 돼!
레이즈.
아, 스팅어, 이 새끼. 아, CT, CT, CT. 잘 써, 스팅어.
스티거 이 새끼 스티거.
네?
이걸 모른다고?
오랜만에 했네, 지금 연막에 타서.
세이지 여기 어딘가 있을 거예요.
어, 있었어.
어,
메인 빠지자.
더블, 더블, 더블.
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오, 좋았다.
오.
입 다물어 공격. 시야를 훔쳐주지. 스파이크를 설치. 도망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림자 소환. 차는 녀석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찮은 녀. 그림자가 간다. 그림자가 간다. 하찮은 녀석.
남았습니다.
심한 그림자가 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하나같이 낙엽처럼.
조심해라! 괴물 간다!
그림자가 간다. 제거했다.
다들 어디 숨어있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자소환. 그림자가 간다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시야를 훔쳐주지. 어디 도망쳐봐라.
새 처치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 시야차. 어디 도망쳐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와 그림자 소환. 소멸해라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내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 하나, 둘, 셋.
그림자가 간다.
오. 나이스. 잘했다.
아, 개사기네. 너 있어?
아니, 잡아줘.
네, 잡았어.
이게 3대3이냐? 아, 밑에 다 했구나.
이거 아쉬운데.
이러면 뒤오는 거 몰라, 얘들아.
뒤 한 명 봐야 될 것 같은데.
아, 그러니까. 아, 근데 이거.
어, 뒤에 없는 거 같은데? 뒤에 없어, 뒤에 없어, 얘들아.
아, 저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근데 클로브가 105긴 한데.
Z 80.
아이씨.
내 위치에 걸려가지고.
그림자 소환.
어, 이게 맞다. 어, 모르는 사람 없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, 105, 105.
있어?
시야차.
절대 아니야.
이걸 하는 거 미친.
나이스.
나이스.
어.
드론 출격.
그림자 소환. 그림자가 간다. 정신 못 차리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. 날 죽일 수 있을 것 같나? 그림자 소환. 자, 궁극기 준비 완료. 날 죽일 수 있을 것 같나? 그림자가 간다.
폭탄 받아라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끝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대로 마. 차는 녀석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 지점 적 발견. 재장전 중. 충격 화살이다. 조용할 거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림자가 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.
여차.
가만히 있어.
낙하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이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런, 빨리 빨리.